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가디언즈에서 토트넘이 정말 안제 포스테코글루 체제 하에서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3대3으로 비긴 이 상황에 대해서 외신이 굉장히 많이 주목하고 있는데, 특히 토트넘과 손흥민의 공통점은 정말 강팀에 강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본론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이 홀란드의 마지막 패스가 옵사이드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잭 그릴리시는 분명히 옵사이드가 아니었습니다. 이 공은 이미 발을 떠났고, 그리고 잭 그릴리시는 이미 이 논란의 최첨단이 아닌 이 옵사이드 테크놀로지로도 사실상 옵사이드가 아니죠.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옵사이드였네 아니었네 뭐 이런 부분은 사실은 큰 이슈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 부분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홀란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맨시티 선수들이 심판에게 분노를 쏟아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맨시티 선수들이 모두 이 심판을 둘러싸고 화를 냈는데, 뭐 화를 낼만 하기는 했죠. 근데 이 장면 자체가 좀 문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후에 로셀소와 홀란드가 이제 어깨빵을 하는 장면이 있었죠. 홀란드가 걸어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로셀소가 어깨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굉장히 열받아하는 그런 홀란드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도 아, 왜 그랬냐 이런 식으로 이제 로셀소한테 이야기하고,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와서 막 말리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경기 후에 약간의 그런 소동이 있었다. 뭐 이런 장면들이 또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laughs> 결국엔 전설의 짤이 되어버린 우리 홀란드, 이 분노하는 이 얼굴 표정이 흡사 포켓몬에 나오는 가라도스를 닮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여하튼 여러 가지 이야기가 <laughs> 나오고 있는데, 문제는 맨체스터 시티가 그 토트넘전에서 이 심판을 둘러싸면서 결국에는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 위기가 왔습니다. 뭐 그렇게 큰 돈은 아니겠지만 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네요. 그 전에 맨시티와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7만 5천 파운드, 6만 5천 파운드, 뭐 여기에다가 이제 공 3개 플러스 뭐 1.6배 정도 되니까 뭐 거의 1억 원 정도의, 1억 원 이상의 금액이 벌금으로 발생했었네요. 여하튼 맨시티는 12월 7일까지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반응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 토트넘전에서 이 심판을 둘러싼 이 행위에 대해서 이제 벌금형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맨시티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이긴 합니다. 뭐 주심의 판정이 잘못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화를 낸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니까. 근데 뭐 정식적으로 좀 이의를 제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식으로 이제 둘러싸는 부분, 이게 이제 주심한테 위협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판단인 것 같습니다. 뭐 여튼 이런 이야기들 좀 나오고 있고, 오늘의 메인 소식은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체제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토트넘의 전술, 리스크와 리워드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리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애슬레틱에서도 똑같은 부분에 주목했습니다. 사실상 리스크와 보상, 이 두 개의 이 요소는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이죠. 애슬레틱에서도 이런 부분에 주목했고, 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같은 경우에는 이 토트넘이 어떻게 플레이를 했는지 를 그대로 보여주는 감독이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플레이할지도 그대로 보여주는 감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토트넘의 현재 전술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그 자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구의 아름다움이 뭐냐면은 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정말 이 팀을 만들어낼 수 있는, 셋업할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많고, 그리고 상대를 받아칠 수 있는 방법도 너무나 많고, 그래서 이제 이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하나의 극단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쪽 극단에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어느 쪽 극단에 있는 사람이든 어쨌건 성공을 거둘 수 있다라는 점이 축구의 가장 아름다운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이야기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식으로 극단적인지 뭐 모르는 분은 없겠지만 굉장히 높은 압박, 항상 이제 공 소유를 하기를 원하고 지속적으로 공격하기를 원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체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풀백들도 좀 더 전진해가지고 중앙에서 공격하는 그런 모습들, 이게 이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모든 시즌 어쨌건 나는 우리 팀이 다른 팀보다 훨씬 더 많이 득점했으면 좋겠다. 클린 시트를 뭐 이렇게, 그러니까 무실점 경기를 하는 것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이 요코하마 마리노스 시절에 이야기했던 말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이제 비카리오 입장에선 좀 속상하죠. 우리의 토트넘의 수호신. 사실 비카리오 없으면 토트넘도 진짜 없었을 텐데 지금의 토트넘이 있는 건 이제 비카리오가 지키고 있기 때문이지만, 여하튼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 가장 큰 관심은 가장 많은 골을 넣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 이겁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은 토트넘에 대해서 이제 비판을 했지만 high risk high reward, 위험도도 높고 그만큼 보상도 높은 게 바로 이 토트넘의 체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상대방의 슈팅으로 이어지는 에러로 이어진 횟수가 이 토트넘보다 많았던 적이 없습니다. 8번이나 상대방에게 공을 내줬죠. 그리고 high turnover, 그러니까 이 토트넘 진영, 이제 토트넘의 그 골라인에서부터 40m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이 빼앗긴 팀이 바로 토트넘입니다. 수비적으로는 굉장히 큰 위기를 겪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rank joint third. 자, 어떤 분야에서는 3위를 기록했는데 어떤 분야냐면은 오픈 플레이에서 10개 이상의 패스를 해내면서 결국에는 슈팅으로 혹은 상대방의 어떤 박스에서 터치로 이어지는 그런 장면으로 이어진 그 시퀀스가 가장 많았다는 거죠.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은, 자, 일단 이 high turnover부터 살펴보겠습니다. High turnover는 이런 거죠. 이제 맨시티 선수들이 굉장히 높게 압박을 하고 토트넘 선수들이 어찌할 바 모르는 이 상황에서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 굉장히 어이없는 패스를 하죠. 사실상 뭐 거의 어시스트였는데, 근데 홀란드가 이거를 넣지 못하면서, 아, 이게 이제 만약에 들어갔더라면 토트넘 진짜 큰일 났을 텐데 홀란드가 한번 살려줬습니다. <laughs> 이런 상황들이 이제 high turnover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공격 시퀀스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상황들입니다. 이제 데이비스에서 로얄에서 호이비에르, 그리고 스킵, 여기에서 또 스킵이 이 손흥민한테 전달을 하죠. 이 과감한 돌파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risky한 행동이었는데, 여하튼 빼앗기지 않고 손흥민 선수한테 패스를 했고 손흥민 선수는 측면에서 들어가는 존슨, 그리고 사실은 실바가 손흥민한테 바로 다가올 수 없다는 이유가 이 우도기도 달려 들어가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간이 좀 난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이 존슨에게 좋은 패스를 줬고 존슨은 달려 들어가고 있는 클루셉스키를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대로 크로스를 날려줬고 이 크로스를 클루셉스키가 마무리를 하면서 굉장히 좋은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여하튼 굉장히 많은 패스를 통해서 이 상대방의 박스 안으로 진입한다. 이 부분이 굉장히 빛났다는 거죠. 자, 이 맨시티와 토트넘의 경기만 살펴볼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토트넘의 어떤 스타일을 살펴보면요. 현재 이 필드 틸트, 이게 이제 얼마나 운동장이 기울었냐라고 이제 직역할 수 있는데 58.6%, 그러니까 토트넘이 조금 더 유리한 58.6%로 토트넘이 강하게 상대방을 밀어붙이고 있다. 이 분야에서 지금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소유, 이 부분에서도 4위를 기록하고 있죠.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롱패스 같은 경우에는 꼴등 20위입니다. 롱패스의 비중이 6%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뻥축구 안 한다. 소위 이제 그 롱패스를 뻥축구라고 이제 약간 격하는 발언으로 이야기하는데, 뭐 롱패스 필요할 땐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안 쓰는 거죠. 안 쓰고 슈팅은 최다 이제 3위입니다. 와, 이것도 진짜 높은 숫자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골의 어떤 기대값, 슈팅당 골의 어떤 기대값을 봤을 때는 0.1, 그러니까 10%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전체 프리미어리그에서는 15위인데 이 부분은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어 보이죠. 어택 스피드 자체는 14위. 그런데 사실은 여기에서 20위를 차지하고 있는 팀이 다름 아닌 맨시티입니다. 그래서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차근차근 올라가는데 토트넘 같은 경우에도 좀 빠르게 올라가기보다는 좀 차근차근히 빌드업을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다. 아무래도 롱 볼이 많으면 더 빠를 텐데 당연히 이제 숏패스 위주로 풀어가다 보면은 좀 느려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다이렉트 어택 같은 경우에는 5위, PPDA 같은 경우에는 Past per Defensive Action 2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Shot Conceded, 상대방에게 이제 얼마나 많은 슈팅을 내줬는지, 그리고 그 내준 슈팅마다 골 기대값이 어땠는지 이런 부분들에서는 13위와 14위를 보여줬습니다. 여하튼 굉장히 다양한 지표에서 이 토트넘은 굉장히 공격적이고 점유를 좋아하고 슈팅 많이 하고 패스 많이 하고 직접적으로 또 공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지표죠. 그리고 사실은 오늘의 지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빅6를 상대로 과연 토트넘이 몇 점의 승점을 얻었는가. 지난 시즌에는 빅6를 상대로 8점을 얻었습니다. 그 전에는 11점, 10점, 9점 뭐 이렇게 됐는데 지금 토트넘 시즌이 절반밖에 안 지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8점을 얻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토트넘은 어떻게 보면은 역대급으로 이 빅6를 상대로 좋은 승점을 보여줄 확률 역시 높다는 뜻입니다. 2승, 2무, 1패를 기록하고 있죠.
야, 진짜 이 토트넘이 강팀을 상대로 강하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대목 중 하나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 역시 사실은 강팀을 상대로 상당히 강하다라는 것이 맨시티전의 골로 증명됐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맨시티전 골이 아니어도 이야기를 증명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많지만 손흥민 선수가 가지고 있는 유일무이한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4개의 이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이 원정 경기에서 골을 넣은 선수가 손흥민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것도 꽤 신기한 기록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지난 시즌에 우승한 팀이 그 자신의 홈 경기장에서 얼마나 강하겠습니까? 굉장히 분위기도 올라와 있고 상당히 강한 팀인데, 근데 손흥민은 레스터시티가 우승한 직후에 그 다음 해에 레스터 원정, 첼시가 우승한 이후에 그 첼시의 그 원정길에서, 리버풀이 우승한 뒤에 리버풀의 원정길에서, 맨체스터 시티가 우승한 뒤에 이번에도 맨체스터 시티의 원정길에서 골을 넣으면서 아, 나는 강팀을 상대로도 강하다, 이거를 지속적으로 증명하고 있고 그 어떤 프리미어리그의 선수도 그렇게 해내지 못했다라는 걸 보여주는 기록이죠. 굉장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외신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이 진짜다, real deal, 이거를 이제 한국어로 좀 번역하면은 진또배기? <laughs> 야, 이 진국이다. 토트넘이 진짜 알면 알수록 진짜 주목할 만한 그런 팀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hard evidence가 있다. 굉장히 강력한 증거가 있다. 이 기사가 굉장히 길지만 이 결론 부분만 딱 보면은 일단 3대2로 이제 끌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토트넘이 어쨌건 훨씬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클루셉스키가 결국에는 이 경기가 끝날 때 헤딩으로 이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라고 하면서 이 a draw felt fair, 그러니까 이 무승부라고 하는 게 공정하게 느껴졌다 라고 이제 외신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it also felt like a victory for Postecoglou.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에게는 사실은 승리처럼 느껴지기도 했다. 야, 이 혼란 가운데에서 이 토트넘이 지금 완전 이 주전 선수들의 절반이 지금 사라진, 이 타노스가 마치 한번 이 핑거 플립을 날린 것처럼 이 절반의 주전 선수들이 사라진 상황에서 이 토트넘이 그래도 할 수 있다라는 강력한 증거를 얻었다. 그래가지고 진짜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 뭔가 해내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최근에 이 토트넘 선수들의 어떤 인터뷰를 봐도요. 뭐 클루셉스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인터뷰를 하면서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진짜 믿을 만한 감독이다 라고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여하튼 이 포스테코글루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이끌어가고 있는 이 토트넘 진짜 지켜볼 만합니다. 이번 시즌 진짜 드라마를 써내려가고 있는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고, 사실 소년 만화도 절반의 선수들이 뭐 부상을 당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야, 진짜 이거 억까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야, 그런데 디펜딩 챔피언을 상대로 3대3 무승부를 거두면서 갑자기 역전이 시작된다. 이것도 사실은 야, 이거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들 못 본다면 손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최근 토트넘의 경기들 너무너무 좋죠. 다양한 외신 소식들을 통해서 이 감동을 더욱 다각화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로 제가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컨텐츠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발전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home and away. And when it's pouring, you keep on scoring. So please don't take my sunny away.